자, 지수함수의 뜻과 그래프에서 우리가 첫 번째 문제인데요. 아주 쉽네요. 여러분들 아주 쉽게 풀었을 것 같은데요. 에이비씨의 대소관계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러면 이런 거 판단할 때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B가 C보다 크다. 물론 좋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어, X에다가 이렇게 일을 대입해주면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는 얼마가 되고요. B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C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. 됐습니까? 그래서 여기는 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B가 C보다는 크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전부 다 일보다 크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A인데요. A는 뭐 하고 있어요? 감소함수죠. 그렇죠. 그러니까 A라고 하는 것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체크할 수 있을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. 거기 선택지 보시면 바로 이 번에 바로 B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C, 그 다음에 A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가 일 번을 풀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